안녕하십니까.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. 오늘은 마켓 타이밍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마켓 타이밍, 예, 언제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? 예, 되게 마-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예, 요 마켓 타이밍을 좀 알아보려고 예, 많이들 공부를 하시는데요. 뭐 잠깐 보시, 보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월별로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. 자, 수익률이 이제 높을 때, 그러니까 높을 때 매도겠죠. 예, 그래서 뭐 매도 후 매수, 일월 달에 매도 후 이월 달에 매수, 혹은 오월에 매도 후 유월이나 아니면은 뭐 구월에 제일 떨어지니까요. 이때 매수를 해라. 그러니까 오월 매도, 구월 매수가 사실은 뭐 백데이터 상으로는 좋아 보이기도 해요. 네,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요일별로도 있어요. 그러면은 그 목요일이죠. Thursday, 목요일 날 매수를 하면 좋겠죠. 자, 장기 투자자니까 우리가 뭐 매도는 사실 뭐 그렇게 크게 고려를 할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매수는 구월 달 매수 한번 노려볼 만 하고요. 이월 달 매수, 그리고 목요일 날 매수, 아니면은 뭐 월요일, 네, 뭐 요렇게 진입 시점에 대한 큰 백데이터가 있기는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저의 결론은 네, 마켓 타이밍은 네, 단어 자체를 잊어버리자는 게 저의 생각이에요. 요거 이렇게 계속 뭐 구월 매수, 뭐 돈, 돈이 좀 생겼다, 급여를 받았다, 목요일날 매수할까, 이렇게 생각은 저도 좀 해봤어요. 근데 어렵습니다. 네, 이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네, 이거 신경 쓰면은 좀 요거 신경 쓰느라고 머리가 좀 아프죠. 예, 뭐 그리고 거시경제로 더 크게 보면 뭐, 뭐 에프오엠씨 뭐 전후로, 아니면은 뭐 지금은 이제 뭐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나오죠. 야, 그럼 이거 뭐 버블 터진다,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요. 자, 우리 게으른 장기 투자자 게투 우리 독자, 구독자 여러분들은 자, 마켓 타이밍이란 자체를 잊어버리시고요. 뭐 그 계속 적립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뭐 조금 바빠서 매수를 못해서 돈이 좀 있다 그러면 예, 뭐 이월 달 아니면 구월 달에 좀 매수하는 거까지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기다려 봤다가 뭐 통장에 돈이 조금 그러면 뭐 생기겠죠. 뭐 몇십만 원인데 그걸 좀 모아보면 뭐 몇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뭐 목요일 요거는 <laughs> 상당히 조금 애매합니다. 예, 요거 이렇게 하기가 좀 쉽진 않고요. 자, 그래서 어, 그냥, 예, 그냥 이거 생각하는 것도 머리가 아파요. 그래서 그냥 돈이 있, 돈이 생기면 급여를 보너스를 받았으면, 네, 하루 뭐 기분 좋은 날 밤에, 네, 미국 주식 매수할 때 기분 좋은 날, 네, 정신 한번 차리고, 예, 진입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계투였습니다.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.